이 건강법을 접하면서 피로감이 없어졌어요. 45일 만에 13kg가 내려가더라고요. 볶음곡식의 재료는 검은 쌀, 현미 찹쌀, 현미 맵쌀, 보리, 수수, 밀, 콩, 옥수수, 율무 등 다양합니다. 볶음곡식 채식은 채식이돼 찌고 볶고 해서 열을 많이 가한 음식이죠. 그때 와서 근데 네. 네, 뚱뚱했잖아요. 그냥 그한 45일 만에 13kg가 내려가더라고요. 감기가 오다가 가버리더라고요. 제가 몸이 굉장히 차갑거든요. 네. 이거 먹으니까 뭐 해서 열이 나는걸 느끼겠다. 또 우리 또 아시 보살이 하나 있어요. 생리통이 네. 굉장히 심했었는데, 이거 먹고 나서 생리통이 없 네, 그럼요. 이제까지 이 나이 되도록 항상 내복을 입고, 여름에도 내복을, 아침에는, 야든 저녁에 잘때 내복 입고 자고, 볶음고기 먹고 났는데, 다리가 따뜻해졌어요. 남편이 다리를 대보더니 막 <laughs> 아들한테 천지가 개벽할 일이 생겼다고. 이 음식 때문에 몸이 좋아진다. 좋아를 음. 그냥 느끼게. 그냥 느꼈다고요. 그냥. 약만 끊었어도 나는 그때 응급실에서못 나고 불줄 줄 알았더니 그냥. 정밀검사 받았더니 이제 난소 쪽으로 종양이 세 개가 있다. 진단을 딱 받는 순간 아 그러면 정말 목숨 걸고 한번 제대로 해보자. 등 걸고 휴식기를 내고. 예 네, 먹기 시작했죠. 제가 진단받고 복식을 받고 먹기까지가 총4 개월이 걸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뭔가 이상하다 뭘 했냐고 저한테 우리 여쭤보시더라고. 저한테 그래서 어뭐 혼자 이렇게 대체요법으로 치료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본인한테 잘 들으니까 계속 해보라고. 이 분별, 그러니까 저 홍영선 복근 고시 전 마지막에 알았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정리되고 나서 딱 봤을 때. 아 저는 이거는 가볼만한 곳이 아니라 아 이거는 내가 납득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옳다